손 안 풀린 영호라고? 말이 되나? 아니, 영호 저그전 하고 싶다 했나 보네. 점택이 저거 fake 쓴 거 보니까 아까 1바 fake. 저그 부르고 영호로 저그 잡을라 했네. 오케이, 공대지.
아, 밑에 못 내려갔네. 아, 11시 몽.
와, 영호가 10일이나 쉬었어?
11시 몽군, 1시 영호. 0대0. 태태전. 난 몽이가 이길 것 같은데.
나도 뭔가 몽이가 이번에 잘할 것 같아, 이번 팀배에서. 뭔가 느낌이 있는데.
인정. 항상 기대 안 할 때 잘하거든요, 몽이가? 그게 바로 오늘.
<laughs>
가자.
몽 센세. 아, TI 포맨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 근데 저쪽에 테란이 3명이라서. 아, 몽이가 계속 이긴다면 태태전을 3번을 하는 건가?
아, 네, 감사합니다. 오, 배더비네, 영호.
어, 생더블이다. 생더블이다, 몽이. 오케이.
오케이, 이겼다, build.
빌드 좀 좋다.
오케이!
좀 좋다.
오!
오케이!
뭐야, build 선택.
몽뒤지?
뭐야?
와!
와.
Nice 판단!
야, 이러고 서치도 막 서치잖아, 이러면.
서치도 막 서치.
5시로 갔으니까.
Nice. Very nice.
그러면 7시, 11시 이렇게 오겠지. SCV가. 근데?
그치.
와, 너 원서블 command 하네, 그래도.
오, 이영호도 15 command.
야, 원서블 가스.
자.
와, 몽이 나이스.
뭐야, 가스까지. 아니, 가스까지. 엄청 쬐는데?
몽이 개세다.
서치만 바로 가로로 가면 최상이다, 이거는.
그러네. 진짜 이거는, 와.
가로로 가자, 몽아. 가로. 가로, 아. 세로 같은데?
세로 가는 대각이네.
와, 대각 서치?
어?
이야. 설마 어이없게 마린에 털리진 않겠지? 오, 마린 계속 찍는다.
2마린,
나이스. 위로 와.
3마린. 이거 마린 SCV 조심해야 된다.
오, 벙커. 벙커 타이밍 예술이에요.
근데 벼락 들긴 했네.
오케이, 일단 봤어.
3마린,
오케이.
3마린 올 때쯤에는 이거, 자, 2마린 때만 이거 마린 안 잡히면 돼요.
근데 이거 되나?
어,
오, 살렸어.
오케이, 나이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어?
근데 뭔가
그럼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니, 팩 타이밍이,
영호가 괜찮아 보이냐, 왜?
어? 뭐라고?
영호랑 뭐 별 차이 없어 보이는데요?
아니야. 이거 차이 있는 거야, 이거.
오, 와, two star.
근데 영어도 뻥크 안 박아가지고.
이게 차이가 점점
어? 이겼다.
어?
벌어져.
오케이.
이겼다.
쓰리팩이다.
Two star인데 이거 3팩 vulture.
아무리 아까 문제였다.
Nice.
오케이.
Nice.
그리고 내가 아까 했던 빌드 하네요, 몽이. 오.
좋아요.
이게 SCV가 2개에서 3개 정도 몽이가 더 많아. 땡더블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점점 차이가 멀티를 하나 더 먹었을 때 그게 점점 벌어지는 거지. 현재 이 투벌처.
자.
이걸로 또 이득을 본다면.
오, 몽돼지, nice. Nice.
오!
나이스!
Nice, 몽돼지.
몽이! 몽이가!
그렇지.
몽이가!
나이스.
아, 여기까지만, 딱 여기까지만.
일꾼만 잡아, 일꾼만. 일꾼만. 그렇지.
입구에 쎄까지 잡는다고?
몽아!
오케이.
가자, 몽아!
그렇지. 나이스.
몽아!
와! 야, 돼지야, 못 때려.
오케이. 아, 한 방 더 아깝다. 하나 더 줄 수 있었는데, 아깝다.
근데 이거 이득인 것 같은데, 방금?
오케이. Armory 안 지었거든요. 어? Armory 지었다.
방금 이득인 것 같은데?
아, 벌처 버리는 거 보고 눈치챘나?
근데 아카만 안 지으면 이거 오지게 털 수 있거든요? 아카 안 지었어요? 나이스.
레이스. 잠깐만, 레이스. 오케이, vulture 받고.
이거 몽이는 one star인 척. 근데 아무리,
아카데미 지었네.
아니, 아카 짓는다. 몽아 이거 바로 가야 된다. 아카 아무리 다 짓는다.
왜.
오.
빨강이 안녕.
아니, 이게 2스타가 좋나? 1스타가.
Two star? 근데 일꾼은 많이 잡겠는데요, 이거? 아카데미, 나이스. 이러면서 팩 늘리고 땅크. 오, 나이스.
나이스.
개털 것 같은데, 이거? Cloaking 때문에?
와, 몽돼지!
3개, 4개, 5개, 6개,
여러분, 제가 말했죠. 몽이가 팀 됐을 때 소리 지른 거.
Cloaking!
7개.
나이스!
7개 털었어, 7개. 8개, 9개, 10개,
와, 오지게 턴다, 이거.
11개, 12개,
근데 웃긴 게, 이제 인구 똑같아졌어요.
<laughs> 그러네.
<laughs>
와, 인지 똑같네, 인구수가.
15개,
와.
와, 뭐야, 이거.
16개,
와, 오지게 많이 털었죠?
17개, 18개.
와,
야, 이거는 거의 게임 터진 급 아니야? 한 부대에 6마리 잡았는데?
거의 그렇죠?
여기 또 앞마당에 또 스캔 뿌렸어. 짤짤이 되잖아, 또.
나이스.
나이스.
오, 뭐야?
와, 와, 뭐야, 그건 얘.
콘 뭐야?
뭐야, 이 돼지.
뭐야!
아니, 오늘 뭐 먹고 온 거야, 얘.
아니, 이 게임 그냥 끝났어, 이거. 이 정도면, 진짜.
그니깐요. 와, 이런 팩 다 늘어났어.
영호가 할 게 없어.
와.
이거 할 게 없죠, 지금. 터졌나?
이것도 팩 다 늘어났고요.
레이스 하나 터진 것 같은데.
3콤 완성에. 와.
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몽돼지.
와, 마임, 오케이.
아, 둥이님 폭공개 감사합니다.
야, 여기서 탱크 어이없게만 안 따이면 돼.
둥이님 폭공개. 아, 감사합니다.
레스,
어?
레이스, 레이스. 근데 이거 영호가 SCV 찍으면서 여기 자리 잡아놓고, 이거 쪼여놓고, 이거 또 따라갈 것 같은데, 영호 입장에서.
스캔, 스캔.
오!
그렇지!
오, 두 대!
와! 와, 몽영호!
Wrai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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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raith.
세 대다, 이거. 오!
야, 게이득이다. 야, 게이득이야, 게이득이야. 게이득이야.
오, 게이드, 와, 나이스!
게이득! 이거 게이득이야, 게이득.
이겼다. 진짜 이겼다, 이거.
나이스.
와, 몽이 뭐야?
락킹해, 락킹이!
야, 이거 이득이지, 이거는. 탱크 5개였는데.
어?
이거 설마.
어?
오? 어?
어?
와!
언덕.
야, 저 cloaking해서 잡아야 돼.
아니, 아니야. 아니야?
피 없는 거 cloaking해서 잡아.
아, 영호 이러면서 SCV 채울 텐데.
아, 그냥 골리앗 점사하지. 탱크 점사 말고. 레이스로 이거 바로 걷어냈는데.
잠깐만. 일단 5팩 대,
레시피. 레시피라도 뽑자, 레시피라도.
5팩인데, 이 4팩도 이제 올라가요, 이거. 와, 팩토리 차이 봐.
그렇죠. 영호가 일꾼이 지금 엄청 없어서 지금 유닛에 힘주고 그냥 쪼여놓고 역전한다 마인드인데 몽이가 그걸 알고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벌써 나가. 그렇지. 와, 이거 영호도 이거 안 뚫리려고 유닛 계속 지어가지고 계속 보내네. 와.
오, 후속 오는 길에 마인, 나이스.
와, 좋아, 좋아. 많이 좋아, 많이 좋아, 많이 좋아.
그렇지, 몽아.
이거 SCV 차이 엄청나죠? 오, 이거 barrack도 깨져요, 이거. barrack 깨져요. 레이스가 터지나요? 치지마. 오케이, 12시로 vulture 나가고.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서 9시.
오케이, 이 라인 유지해야죠. 그래서
그렇죠.
마인 매설 좋아요.
이러면서 랩12 한 대 뽑아주고 있고요. 라인 좀만 아래로 당기자. 땅크. <clears throat>
이러면서 일단 9시 쪽 여기 빨리 돌리는 게 좋거든요. 지금 워낙 유리하기 때문에 유리할 때 굳혀야 됩니다. 지금 9시 돌리면서.
아, 저 barrack을 살렸네, 결국.
아, 이거 졌는데, 결국에?
와, 와, 살려가지고 각도기로 이득 봤어.
드라시 빨리 가야 돼, 이거.
아니 이거 밀린다.
빨리 가서 이거.
이거 영호 들어온다. 이거 무조건 들어온다.
밀려.
아,
뭐야, 이걸 줘?
뭐야, 이거, 간영호. 이걸 이겨?
와, 아니 이 라인 또 이거 SCV 다 잡혀 이거 9시.
아니, 이영호 미쳤다리.
판단이 너무 좋다. 이거 불리하니까 이거 좋은 자리에서 계속
그러니까 일꾼 안 찍으면서 팩 늘리고 한 개 오졌네.
이득 엄청 보려고. 어!
와.
아, 터졌어 또. 아.
마인드 많이 봤어?
이거 이득 봐야 돼.
아이고야.
이거 봐야 돼. 이득 봐야 돼. 이득 많이 봐야 돼 이거. 이거 없어, 없어, 없어.
근데 탱크가 더 중요한데, 탱크가 다 잡혔어요, 지금.
오, 반응 늦어. 오케이, 애쉬 많이 잡았어, 근데 그래도. 아, 근데, 아, 여기 자리 잡히면 안 되는데, 근데.
아.
이거 누가 해야 되나?
아, 자리
게임?
아우.
와인드박이 나지. 아깝다.
아, 근데 아직 모르는 거 아니야, 이거?
아직 모르기는 한데,
아니,
너무 불리한 것 같은데?
쪼여지면은 이게,
6개.
오, 그래도 뻘쭈로 좀 숨통 트였다.
Dropship.
와, 와, 와.
오, 이거 좋다, 이거 좋다. 밀어낸 거 좋았다, 벌처로.
아, 이거 뻘드로 후속 못 오게 한 게 좋았네.
이거, 왜냐면은 이거, 결국에 영호가 3컴이 없어, 지금.
이거 라인 좀 탄탄하게 가자.
그건
그래서,
맞네.
맞네? 어?
어, 안 지었네? 아까
9시만 자리 잡으면
이거 완전,
제거하고 안 지었네.
이기네.
완전 뽕뽑기야, 완전 뽕뽑기.
오케이, 9시만 안 밀리면 이긴다, 이거.
아이, barrack 데려와. 뭔가 너도, 뭐해.
그냥 가만히, 가만히 그냥 수비만 하고 있어도 좋은데, 지금? 이거 영호 입장에서 무조건 들어오려고 할걸?
병력 뺐다. 그래서 언덕 그거.
이거 starport로 시야 확보하던지, barrack을 가져오던지 해.
이거 수비만 하면 되는데, 시야가 없다.
그래.
오, 오케이. 또 때렸다.
아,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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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근데 barrack 가져와야 돼, barrack.
이영호 급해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이 라인 잡았네.
아, 이제 가져오네, barrack.
이러면은 이제 그게 차이가 나죠. 자원에서 command가 없기 때문에 이건 차이 나죠.
그렇죠.
어떻게든 차이 납니다. 이 dropship도 이제 확인하고 빨리 빼가지고. 오, 나이스 빈틈.
와우, 윗대그 제거, 나이스.
와. 빼야지.
와.
이거 진짜 이겼는데?
이겼어.
오, 이겼다.
셋이도 애쉬 잡았어.
Vulture 또 돌려서 잡았고, 셋이.
이겼어. 이거 여기 무조건 들어와야 돼, 영호 입장에서.
4팩, 6팩, 7팩, 8팩.
이건 이제 따라가기가 너무 힘들어요, 지금. 영호 입장에서는.
와, 9시 탱크 배치 뭐야, 이거.
이제 아마 뽕 뽑기로, 유닛 뽕 뽑아가지고, 어떻게든 뚫으려고 할 텐데, 불가능하죠.
오, 땅크 배치 뭐야?
그 말은 끝난 거죠, 이거, 게임. 이거 이제 따라가기가 불가능해요, 지금.
어?
3command가 아직 지어지지도 않아가지고. 01업, 01업 완료. 오케이, 골리앗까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8factory, 8factory. 하나, 둘, 셋, 넷, 다섯. 5factory. 아,
와, 800대 500이면은 지기 힘들다.
이거 진짜 지기 힘들다. 3시 command 이제 지어지고 있고, 이거 라인 구축하면서 멀티 먹네. 이러면 무조건 유닛 차이로 한 군데 뚫려요, 이거. 무조건. 유닛 차이 때문에.
그렇죠.
뭐 dropship을 쓰던지 해가지고, 이 라인을 유지하는 게 힘들겠죠. 아무래도.
Dropship 살아있네, 1시에. 이거 쓰자.
Dropship 한 3개 쓰면 되는데. 어?
어? 탱크 자꾸?
이 라인은 뭐죠?
아, 소루님 폭풍개 선물 감사합니다.
이거
소루님 감사합니다.
빡센데? 이거 만약에 지면은 내가 해야 되나?
와, 여기서. 지금? 아니, 지금 거의 다 이긴 거 아니야, 게임?
어. 그래?
이긴 것 같긴 해요.
어, 그래?
엄청 유리해.
3컴하고 4컴 동시에 완성된 데다가,
지금
어, 그 공격 찍었네?
엄청 유리해, 지금.
오.
말도 안 되게 유리해.
인구 차이 이제 엄청나니까, 30 차이 나니까 이제.
뭔가 근데 나 이거 뚫다가 막히고 질 것 같아가지고, 아니다.
왜? 아, 왜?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영호 지금 starport도 없어. 근데 지금 몽이 2업 찍어놨어.
어, 뭔가 내가 꼬라박고 질 것 같지.
그래, 몽아 그냥 한시로 가라.
아, 이거.
센터 말고 한시로 가라.
어, 이거 좋다, 어. 어, 한시 판단 좋다.
한시로 가. <laughs> 센터로 가다가 폭망한다.
와, 공 2업을 찍어놨어, 지금.
어, 근데 여기도 막히는데?
어?
에이. 아,
아니, 꼬라가
야,
아니야.
꼬라, 아니,
아, 아니야.
이거 너무 라박인데?
많이 본 그림인데, 이거?
아, 잠깐만, 이거.
에이.
어.
그래, 뒤에 거 점사. 그렇지. 탱크만 똑같이 소모해줘도.
좋아, 좋아. 지금 소모전만 해도 좋아.
오케이. 이겼다, 이제. 와.
아, 지금 잘했다, 되게.
소모전만 해도 좋아.
되게 잘했다, 몽이가. 오케이. 벌처 더 이번타, 오케이. 벌처.
오케이.
한 번 더. 어?
올라가.
병력 차이가 너무나, 이거 vulture로 덮어!
계속 올라가. 올라가. 많이 막아!
vulture로 덮어! 그렇지.
많이 막아, 그냥. 씨.
오케이.
그렇지. 좋아, 좋아. 먹었어, 이거.
먹는 건 잘해. 쌈 싸먹기. 나이스.
<laughs> 쌈싸먹기.
나이스. 아이, 탱크, 탱크.
그렇지.
어?
아니, 지금, 질 수가 없어.
와, 마이, 설마?
와, 저기 다 왔어? 탱크한테?
와, 얘는 길기도 하면서 짧기도 하네.
나이스.
<laughs>
거리가. 와, 씨.
우리 엄청 많이 봤어. 이러면서 12시 멀티, 좋아. 이 라인 유지하면서. 이러면은, 이 라인에 구멍이 생기죠. 왜냐, 여기를 몽이가 잡아버리면,
어, 됐다.
이제 이겼다.
여기를 몽이가 잡을 수 있거든요.
어, 이제 됐다. 와.
이제 starport 올리죠.
이제 너.
Starport를 이제 올립니다. 이제 02업이 거의 완료가 거의 될 것 같거든요. 3dropship이죠, 3dropship.
오, 이거 판단 좋다, 몽이.
오, 몽돼지, 나이스.
야,
와, 몽이 스타 잘해.
<laughs>
와, 어, 잘하는데? 왜 이렇게 잘하지?
오, Good.
끝났다. 이건 GG 나와도 이상하지 않죠.
와, 진짜 영호라서 이렇게 버틴 거예요. 일꾼 아까 존나 털었는데.
와우.
와, 언덕 3탱 뭐야, 또.
말이 안.
와, 영호, 씨. 괴물인데, 괴물이긴?
와, dropship! 뭐야, 이거.
어디, 어디?
어디 가려고 하는 거야?
아, 여기네.
그렇지. 야, 뭐야.
오드랍십? 오드랍십?
와, 12시도 돌아가. 지금. 이거 본진 가도 되겠는데?
와, 구드랩십.
본진 간다. 오케이. 12시는, 12시 뛰어도 돼.
나이스!
야, 야, 이거 절대 못
오케이. 끝났다.
공격까지 완료.
막는다. 골리앗까지 있어.
오케이.
2업이야, 거기다가. 탱크. 탱크 02업.
와, 몽이 보소.
걷어내기 힘들죠. 와, 한 번 더 뛰어보죠. 와, 3시 간다. 좋아.
와, 몽이 속도 뭐야?
아니, 3시 떨어지면 지겠는데, 이거?
야,
GG 나올 것 같은데?
와, 몽이 속도 미쳤다.
이젠 나온다. 이제는 나온다, 이제.
왠지 GG 지금 이제 나온다.
어?
아, 이제 나와. 5, 4. 마지막 스캔 한 번씩 따다닥 뿌릴걸?
아, 맞네. 여기 따다닥 뿌렸죠? 6시 라인. 띠리릭 나옵니다.
이제 나오죠. 역전 불가능합니다. 02업이라서. 와, command까지. 와, 나이스. 끝까지 깨지죠? 이거 한번 온다, 온다.
와.
온다. 근데 지금 와도 9시 깨져도 이기겠다, 이거 지금. 9시 밀려도.
9시 밀어도 영호가 앞마당밖에 없어서.
그렇지요.
와, 본진 dropship 한 번 더 가나?
앞마당 말랐네. 영호 둘 다 말랐네, 사원이. 와.
야,
이거 여기 깨져도 이겨요.
이영호도 오지긴 하네요. 야,
와, 이득 02업이라서 엄청 세다.
와, 밀고 지지.
나이스.
와, 몽이 쩔었다. 와, 둘이 했는데 둘이 이겼네, 사다리끼리. 오케이, 이러면 개유리하지.